어, 김영록 의원 어, 계속해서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간척지 문제인데요. 지금 전국적으로 오천 헥타 이상 간척지가 있습니다만은 금년에 농림수산식품부와 농어촌공사에서 이 간척지에 대해서 수, 수도작은 일 년, 타작물은 오 년으로 하면서 이 타작물을 우선해서 이렇게 임대할 수 있도록 이 조항이 돼가지고 대단한 혼선과 갈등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몇 분을 증인으로 요청을 했습니다만은 우선 정승수 전남대학교 자연지구환경과학부 교수님 오늘 증인으로 출석해 주신 데 감사의 말씀 드리고요. 금년 팔월 달에 해남군이 교수님께 영암호 금호호 수질보존 대책 수립, 수립 보고서를 제출했는데 그 내용을, 보고서 내용을 간단하게 좀 설명해 주시죠.
예, 아, 저희가 아, 영암호 금호가 간척이 된 지 벌써 거의 이십 년이 돼가는데 저는 뭐 이미 거의 대부분이 담수화 됐을 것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근데 자료, 아, 자료 결과 굉장히 염분량이 높았습니다. 또 특히 이제 환경부 자료가 염분량을 직접 제시하지 않는 자료를 저희들이 염분으로 환산해 보니까 이천육 년부터 이천십 년까지 평균으로 볼 때 굉장히 높은 염분량을 유지하고 있어서 실제로 영암호, 금호의 현재 수질은 그 농업용수로 적합하지는 않고 일부 구간에 즉 표층수만 농업용수로 가능하고 특히, 어, 이 벼 농사를 제외한 다른 작물에 있어서는 거의 불가능한 것으로, 어, 그런 결과가 나왔습니다. 이와 같은, 어, 결과는 저도 예상하지 못했던 결과인데요. 굉장히 영암호, 금호의 그 구조적인 문제 때문에, 어, 염분이 높은 물을 제거할 방법이 없는 것으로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래서 영암호, 금호호 물로는 영농을 할 수 없다. 아, 이런 결론이신데, 그러면 이렇게 염해로 인해서 간척지 농사, 영농 피해 이렇게 사례를 교수님께서 많이 보셨나요?
그렇죠.
다른 사례도 많이 있지요?
어, 실제로, 어, 이런, 어, 대규모 간척지에서는 이와 같은 문제들이 다 발생을 하고 있고요. 그러나 이 지금 그, 어, 상류 구간에서 강을 통해서 상당량의 담수가 유입되는 곳에서는 이런 문제가 거의 발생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아, 최근에 저희들이 그 간척 호들을 보면은, 아, 영암호, 금호호, 화홍호 이런, 어, 오늘도, 어, 하는 다른 그 곳에서도 역시 계속 염해 문제가 발생하는 것으로 봐서 구조적으로 아, 이렇게 그 담수가 많이 공급되지 않는 일반적인 만에다가 만든 대규모 간척지에는 이와 같은 일이 그대로 다 발생하는 걸로 생각합니다.
교수님 설명을 좀 간단히 조금 부탁합니다. 그러면은 앞으로 이런 대책은, 이런 간척지 대책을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아, 이건 상당히 구조적인 문제입니다. 그 염분이 어, 밑에 지하 저층으로 지하수처럼 어, 들어오기 때문에 이것을 해결할 방법은 없고요. 특히 이제 담수가 매우 많이 유입될 수 있는 조건이라면 담수를 통해서 해수를 조절할 수 있지만 아, 방법은 없다고 봅니다. 그래서 현재 아, 어, 표층 수만을 활용해 가지고 벼농사까지는 어느 정도 가능합니다. 그러나 벼농사 이외의 다른 작물을 이 그 간척지 호에 있는 담수, 담수를 어, 활용해 가지고는 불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예. 현재 그러니까 상태로 봤을 때는 벼농사만 가능하다.
벼농사도 굉장히 한정적으로 상류 구간에서 표층수만 활용할 때 가능하고요. 지하수를 사-, 활용했을 때는 굉장히 문제가 발생할 여지가 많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그 다음에 최동승 해남군 산이면 이장 단장님이신데요. 올해 이 간척지 특히 타작물을 우선해서 어, 임대해 줄 수 있, 임대할, 임대한다 이런 조항들 때문에 산이면이랄지 또 충남 당진에서도 엄청난 혼선과 갈등이 있었습니다만 단장님 오늘 올해 겪은 상황을 좀 이야기해 주세요.
저희들이 사월 달에 농지 임대를 해서 간척지 농사를 짓고자 그 간척지의 피해 지선민들은 굉장히 꿈에 부풀어서 지금 작년도도 그랬고 금년도도 그랬습니다.
그 다음 이야기하는 내용만요.
그런데 올해 시행령이, 농식품부 시행령이 자꾸 한국농촌공사 사업단으로 전달되면서 외지인들이 광주 사람들도 법인만, 농업법인만 만들어가지고 해남으로 옮겨려면은 참여할 수 있고 외지인도 참여할 수 있습니다.
예.
저희 해남에도 백한 오백육십, 육십 개의 법인이 있습니다. 그런 난립이 되고 있는데 농식품부나 농어촌공사에서 이걸 탄압버리자 전부 땅을 확보하기 위해서 예, 전부 타작물로 신청을 하면서 달라들고 있습니다.
타작물을, 타작물을 가지고 우선, 우선 그러면 타작물이 올해 농사가 됐습니까?
전혀 안 됩니다. 제 집 앞에가 농식품부에서 바로 시행하고 수격을 시켜서 하고 있는 조사로포가 있습니다.
자, 예.
한 삼천 평에서 스물다섯 덩어리 나오면 잘 나옵니다.
그러면은 저 잠깐 알겠습니다. 그 다음에 김희보.